먼저 가천대학교 모집 요강입니다. 가천대학교는 글로벌 캠퍼스, 메디컬 캠퍼스, 강화 캠퍼스, 뇌과학연구원, 이길여 암 당뇨 연구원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일반 편입은 영어 100%이며 이공계열은 수학고사가 100%입니다. 학사 입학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영어고사 100%, 이공계열은 수학고사가 100%입니다. 일반 학사 편입학 모집 단위와 모집 인원입니다. 필기고사는 100%이며 성적순으로 선발합니다. 학점은행제로 가장 많이 들어가는 학과 기준으로 설명드리자면 간호학과 모집 인원 10명, 치위생학과 2명, 방사선학과 2명, 물리치료학과 1명입니다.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고요. 법령에 의하여 이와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되는 사람은 지원할 수 있습니다. 간호학과, 치위생학과, 방사선학과, 물리치료학과 등 영어고사 100%이며 객관식 40문항 총 60분 동안 편입 영어 시험이 진행이 됩니다. 학사 모집 요강을 살펴보겠습니다. 학사에서는 간호학과가 4명 모집 중이고요. 자격은 학사 학위가 있는 사람입니다. 학사 편입에서도 각각 학과별 영어고사와 수학고사는 100% 객관식 문제로 제출됩니다. 가천대를 준비하는 학생은 전적대학교 성적보다는 영어 시험 준비를 열심히 해야겠죠. 가천대 편입 영어 난이도는 생각보다 어렵다 라는 평가가 있지만 객관적인 난이도로 분석한 결과 평이한 수준이라고 요약되고 있습니다. 가천대의 24년도 편입 경쟁률은 그래서 원하는 대학을 들어가고 싶다면 대학의 편입 모집 요강을 분석하는 편이 좋은데요. 연세대의 모집 단위 관련 안내를 살펴보면 수학 능력이 부족하다고 판단하면 모집 인원에 상관없이 선발이 안 될 수도 있고요. 간호대학의 경우 전공 과목 이수 특성상 3학년 편입학 후 졸업까지 기간이 2년 이상 소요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간호학과 같은 경우 실습 수업이 주로 이루고 있어 전공 이론 수업과 병행하려면 많은 시간을 들여 공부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